그러나를 수신하는 방식. 이대흠. 있다는 것만으로도 결은 발생합니다. 숨결이거나 물결이거나 바람결이거나 한번 일어난 결은 번져서 끝까지 지워지지 않습니다. 나의 파장과 당신의 파장이 만나는 순간을 파도가 쳤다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주파수가 맞으면 소리가 나오는 라디오처럼 당신의 신호를 기다립니다. 그러나라는 당신, 당신의 그러나, 당신의 기척이 내게로 전해질 때 나는 몸 밖으로도 핏줄이 흐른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의 호흡에 나의 호흡이 묻혀갈 때 우리들의 심장은 서로를 흉내내며 뛰었지요. 보이지 않더라도 전파처럼 전해지는 것이 있습니다. 잠시 지지직거리며 나는 나에게 몰두합니다. 이미 온 감기처럼 내 안에 깊은 곳에 숨어있는 당신을 찾아냈을 때 나는 어린 당나귀처럼 마구 나를 흘리고 싶어 견딜 수 없습니다.